자, 봐볼게요. 자, 여기서 잘못된 거는 자, which가 아니라 that으로 바꿔줘야 되고 them이 아니라 themselves, 그 다음에 who가 아니라 that, 그 다음에 are가 아니라 is, which가 아니라 what, be describes, demonstrate, s 빠져야 되고요. compared. 자, 요거는 숙어 같은 거예요. compare to는 여기 딱 봐도 여기 목적어가 없잖아, 그지? 근데 우리 이제 한국에서 해석할 때는 뭐뭐에 비교하여 이렇게 하는데 이거 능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 들어가야 돼요. 어, 그래서 뭐뭐에 비교하여 능동 해석은 하지만 원래는 뭐뭐에 비교되어 이렇게 되는데 어, 우리는 그냥 뭐뭐에 비교하여 해석은 이렇게 한단 말이야. 하지만 수동 들어가야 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앞에 선행사가 이 studies를 얘기하는 거예요. 선행사. 보여주는 연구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 우월한 성, 성과를 보여주는 연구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 문장 전체로 얘가 동사가 되는 거예요. describe가. 어, 그러니까 삼 인칭 단수. 그 다음에 여기는 대동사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위쪽에 어, 요거 어, 그러니까 be동사가 들어있기 때문에 be로 바꿔야 돼. 그 다음에 요거는 선행사가 아니야. 음, 그 다음에 딱 봐도 여기서는 좀 헷갈릴 수는 있겠다. 근데 이게 tell이 사형식 동사여서 여기가 이제 간목이에요. 간목. 그러니까 여기에 직목이 없어. 그러니까 of which가 들어가면은 뭐 소유격 혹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에서 뒤에가 완전해야 되잖아. 근데 이 직목이 없어. 어, 그래서 what이 들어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문장 주어가 reaction이에요. reaction. 그러니까 여기는 동사. 그 다음 요 구조는 이게 it is that 강조 구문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안에 when절. 그러니까 when절 할 때 that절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신이 설명할 수 없다는 걸 발견할 때 그들은 어, 더 자주 정확한 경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ly 빼줘야겠다. 그죠? 여기 tend to be가 이게 be동사 이형식이잖아. 이건 주격보어 형용사가 들어가야지.
그 다음에 여기서 find는 오형식이 되는 거예요. 오형식. 음, 그래서 오형식이 되면서 요 people이 오, 여기가 unable to explain이 목적격 보어 자리야. 어, 하면서 people이 사람이 자신이 설명할 수 없다는 걸 발견할 때 이거야. 그러니까 같은 대상이기 때문에 어, 재귀대명사를 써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쪽 evidence를 꾸며, evidence를 꾸며주는데 동격의 that이에요. 동격의 that은 뒤에가 완전하지? 그러니까 얘가 이제 주어, 어, and 나오면서 이게 주어가 두 개가 나온 거야. 자, 그 다음에 can actually be가 동사, 이형식 동사가 되겠죠? 그럼 sign이 주격 보어야. 그러니까 이형식 완전이에요. 여기서 지금 구조가. which는 뒤에가 불완전해야지. 여기까지.